공개적으로 밝히기 힘든 성적을 받아서
저는 일 등만. 네.
어, 뿌뿌뿌뿌뿌. 너도 flex, flex.
갑자기 뭔가 벽이, 벽이 느껴지는데.
우. 오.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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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네요. 어머, 이렇게 따뜻한 봄엔 뭘 봐야 되지? 역시 공부가 체질. 자, 무릎이 닿기도 전에 공부 유형을 꿰뚫어 본다는 공부가 체질이 따뜻한 봄에도 돌아왔습니다. 자, 공부 어디까지 해봤는지 다들 여전히 궁금하실 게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난 공부가 체질 촬영에 이어서 오늘도 알차게 찐 공부 이야기를 알려주실 분들을 또 모셔봤는데요. 박수로 맞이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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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저는 지금 연세대학교 철학과에 재학 중인 이공학번 김재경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연세대학교 언론홍보영상학부 이공학번으로 재학 중인 김한울이라고 합니다.
네.
서포터즈로 활동 중인 팀인가요?
네.
오, 앞에 다녀간 분들도 서포터즈 친구들이었는데 두 분의 호흡은 어떤가요? 음.
근데 저희 이 친구랑 잘 안 맞아가지고.
안 맞아요? <laughs> 안 맞, 어느 부분이 안 맞나요?
아, 이 친구가 맨날 이제 킹 받는다고 저에게 얘기를 해서
<laughs> 어떤 부분이 킹 받는 건지.
사실 저는 이해를 잘 못하겠습니다.
저는 저희 이 친구랑 저는 같이 교수님 인터뷰에서 둘이 진행을 맡았을 정도로 저는 호흡이 딱딱 맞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너가 그렇게 나오는데. <laughs>
여러분들의 이번에 성적은 어떠셨을까요?
저는 사실 공개적으로 밝히기 힘든 성적을 받아서
<laughs> 난 좀 했다.
저는 뭐, 저는 뭐 늘 잘해왔고 이번도 뭐 잘했다.
좀. 오... 서포터즈 분들의 대부분이 아, 살면서 전교 일 등 안 해볼 수가 없었다라는 의견들을 다 내놓고 가셨는데 두 분도 동의하시나요?
앞선 서포터즈 분들이 전교 일 등을 한 번씩 해봤다고 하고 가셨어요.
네, 찐입니다.
어,
아, 이 등을 자주 했고 일 등은 가끔? 뭐 이런 느낌으로 얘기하고 가셨어요.
아,
저 같은 경우는 어, 학교에서 성적은 한 중간 이하 정도. 네.
오, 아, 나는 다르다. <laughs> 난 니들과 다르다.
좀 안 좋은 방향으로.
아, 안 좋은 방향으로 니들과 다르다.
네. 네.
오, 하늘 씨는 어떻게?
아, 저는 어, 아까 앞선 분들은 이 등 주로 했고 일 등 가끔? 저는 일 등만. 네.
어, 뿌뿌뿌뿌뿌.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약간 이거 너도 flex, flex.
갑자기 뭔가 벽이, 벽이 느껴지는데.
우. 오. 자, 그렇다면 아무래도 전교 일 등을 많이 해봤고 애매하게 중간을 했지만 연세대학교 <laughs> 입학을 했으니까 네, 이제 곧 있으면은 이제 신입생 친구들이 오잖아요.
네. 네.
우리 신입생 친구들을 위한 공부 꿀팁을 조금 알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여기는 너무 공부를 너무 잘했으니까 최상위권을 위한 팁, 그리고 여기는 아무래도 평범하게 공부를 했지만 나는 무려 열심히 노력해서 연세대학교에 왔다라는 꿀팁을 알려주면 좋을 것 같은데.
네. 그쵸. 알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최상위, 네.
아, 세상에 꿀. 아, flex는 다르니까.
아, 최상위권 친구들은 뭐 제가 여기서 더 말하지 않아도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기 때문에 하던 대로 해라.
아, 아, 너. 어, 어, 하던 대로만 해서 입학하면은 별 문제가 없을 것이다.
화이팅! 네. 네. 네, 충분하다. 네.
오, 정말 그거 말고 없나요? <laughs> 음, 음.
네, 자기 페이스만 잘 유지하면 됩니다.
자, 그럼 레알 현실적인 <laughs> 공부.
제가 이 제가 감히 호칭을 하자면 이 중상위권 전문가로서 네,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맘때쯤 되면은 고등학교 이 학년에서 삼 학년 올라가는 친구들이 수시냐 정시냐를 일단 제일 많이 고민을 할 것 같아요.
음. 중상위권 전문가, 와. 오, 알찬 정보다.
네, 저도 그 고민을 많이 했었고, 이제 이맘때쯤 고민을 하는데, 내가 지금 학교 성적으로 삼 학년 때 최대한 노력해서 점수를 올렸을 때 내 목표 학교를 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들면 모든 걸 다 수시에 올인을 해라.
음. 오.
하지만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지금 내 학교 성적으로는 내가 원하는 학교 진학을 못할 것 같다 싶으면은 과감하게 다 버리고 정시로 네, 네, 가로도록 조언을 해주고 싶습니다.
음. 음. 아, 한 가지를 택하라. 오. 어, 감히 정말 중상위권 전문가다운 <laughs> 멘트였습니다.
네, 네.
본인의 공부 취약점 같은 게 있나요?
일단 가장 큰 건 이제 친구들이죠.
아, 왜요?
왜냐하면 이제 아무래도 고삼 때는 학교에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친구들하고 같이 생활을 하게 되잖아요.
음, 음. 그죠, 그죠?
근데 이제 친구들마다 또 공부 페이스가 서로 다르니까 얘는 놀 때 난 놀았고 난 놀 때 얘는 놀았는데 얘가 놀 때 내가 공부를 한다?
아, 음, 음.
이러면 살짝 이게 애매하게 되거든요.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집착이 심했어요. 뭐 일 등, 뭐 내신 뭐 일 등급, 백 점 이런 집착이 너무 심했어서 오히려 비효율적으로 공부를 하는 편이었어요.
아, 일 등에 재단 집착. 오. 경, 아, 그런 경험이 많았다.
네. 그러니까 그 정도로 하지 않아도 되는데 그 막 시간을 잘 분배해서 해야 되는데 너무 뭔가 성적이나 결과에 집착하다 보니까 너무 비효율적으로 공부를 하는 경향이 있었어서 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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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오. 아니까. 오. 전교 일 등의 반성을 들으니까 다소, <laughs> 다소 제 마음이 킹받네요. <laughs> 요즘 친구들 말도 제 마음이 좀 킹받네요.
아, 근데 물론 성적도 중요하고 공부도 중요하지만 정신적 건강을 지키면서 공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아, 근데 난 너무 일 등에 집착했다. 아, 하지만 밥 먹듯이 일 등을 해서 그렇게 또 아니다.
<laughs> 아니, 근데 당시에는 정신적으로 좀 많이 힘들었어가지고 <laughs> 지금이야 뭔가 보상을 얻었지만 그래서 과정 중에 그런 부분을 좀 염두에 두고 했으면 좋겠다.
<laughs> 안 힘들었다. 음, 하면 좋겠다. 오. 두 분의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어 있죠?
아, 저는 이엔티피입니다.
이엔티피고?
저는 이엔에프제이. 어, 우선은 저희가 서포터즈를 하고 있는데 P와 J인 게 이게 딱 확연히 드러나는 <laughs> 부분이 있어요. 예를 들면 오늘 같은 날도 이제 뭔가 약속에 늦고 저는 약속 시간을 맞춰오잖아요.
언제, 언제? 아, 아, 지각자 달아주십시오, 지각자.
네, 지각을 하고 네,
죄송합니다. 제가
<laughs>
뭔가 약간 그런 부분이
욕먹이었습니다.
음, 음,
있지만 그만큼 뭔가 계획에서 나올 수 없는 즉흥적이고 그런 기발한 아이디어들을 잘 내는 친구기 때문에 그래서
음, 아이디어가 어,
음,
저희의 이 조합이 잘 맞지 않나.
잘 맞는다.
네.
제가 실제로 궁합 테스트를 보고 왔어요. 두 분의 엠비티아이 궁합인데 굉장히 좋은 걸로 나왔거든요.
<laughs> 네.
어.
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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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믿기지 않는다는
그
저
저 눈을
<laughs> 네.
킹 받는데.
흔들리. 두 분의 사이가 엄청 좋은 걸로 나오는데
네.
네.
그러면 이런 점이 다른 것 같다, 아니면 이런 점은 우리가 되게 잘 맞는다 싶은 점을 하나씩만 꼽아서 얘기해 줄 수 있을까요?
아, 네, 약간 굳이 이제 말을 따져보자면 저희 활동을 할 때 예능적으로 생각하는 코드가 네, 조금 맞는 것 같긴 해요.
음, 음. 어, 어, 예능적으로 생각하는 것도, 아, 그럼
음,
네.
뭐 회의할 때도 재밌게 뭐 얘기를
네.
그쵸.
한다든가 이런 건가요?
네.
네, 네.
저희는 회의도 사실 회의하는 모습도 콘텐츠로 만들어서 내고 싶을 만큼 회의를 되게
아, 네.
어, 어.
재밌게 진행을 하기 때문에
맞아요.
쯤 되면은 이제 여러분들과 이제 많은 이야기를 나눴기 때문에 등장해야 되는 코너가 하나 있죠. 하나만 말해줘. 나는 공부를 굉장히 계획적이고 체계적으로 한다. 나는 즉흥적으로 한다. 하나, 둘, 셋.
계획, 계획적으로 한다.
즉흥적으로 한다.
어, 혼자 공부하는 걸 좋아한다. 나는 아니다. 여러 명이랑 같이 공부하는 걸 좋아한다. 하나, 둘, 셋.
혼자.
혼자.
나는 성실하게 내신만 준비한 스타일이다. 아니다. 나는 모든 걸 수능에 올인했다.
어, 내신.
하나, 둘, 셋.
모든 걸 수능에 올인.
어, <laughs> 여러분들은 공부가 체질이다. Yes or no?
음.
어, 나도 <laughs> 고민의 시간이 많이 긴데?
<laughs> 아,
<laughs> 많이 긴데?
결정됐나요?
저는 네.
어,
오, yes. 완벽하게 yes.
네, 전
Yes.
어, 저도 yes.
yes인 것 같습니다.
어, 찜찜한 yes인데?
찜찜한 yes.
<laughs> 아, 찜찜한 yes인데? 두 분의 확실히 P와 J 성향이 저 도드라졌던 게 나는 공부를 계획적으로 한다. 나는 공부를 즉흥적으로 한다. 이 포인트가 굉장히 달랐어요. 유일하게 또 같았던 거는 나는 혼자 공부하는 게 유일하게 같았어요.
여러 명이서 하게 되면
음.
아,
방해 요소들이 저한테는 너무 취약해가지고
방해 요소를.
음, 음. <laughs> 방해요소 취약자다.
네.
하늘 씨도 똑같나요?
어, 저는 사실 여러 명 있는 공간은 괜찮은데 저랑 친한 친구들과 하면 아무래도 재경 씨와 같은 이유로.
음, 음. 음. 음, 음. 아, 이유로? 근데 두 분 되게 외향적인 성향인데 같이 공부하는 게 좀 부담스럽다.
네. 네.
사실 외향적이라서 더 그게 부담스럽게 되는
그쵸, 그쵸.
아, 오.
거죠.
자, 그리고 공통 질문에서 당신은 공부가 체질이다. 여기는 yes라고 했는데 yes를 간신히 했어요. 이유가 뭐죠?
아, 네. 어, 우선은 공부가 체질이면 좀 하면서 즐겁고 그랬을 텐데, 물론 즐거운 순간도 있었지만 또 이게 힘든 순간들도 있었기 때문에
음, 음. 음. 있었다. 어.
음.
그래서 막 선뜻 아, 난 공부가 체질이야 이렇게 말을 못 하겠고 그래도 잘 해냈으니까 <laughs> 체질이야, 체질이야.
음, 음. 음. 아.
어, 저는 그 한울이가 방금 얘기한 거랑 반대로 물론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까지 그 이제 학교 성적 이런 거 할 때는 정말 힘들었지만 막상 수능 시작하고 나서는 꽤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자, 그래서 두 분에게 어울리는 LearnUs 강좌를 추천해드리려고 이런 특별하게 LearnUs 가방을 들고 왔는데요.
어.
자, 누구부터 먼저 뽑아볼까요? 한우 씨 먼저 뽑아볼까요?
아, 네.
네, 한우 씨 먼저 뽑도록 하겠습니다.
성공적인 리더가 되고 싶은 당신에게 조직 변화와 개발을 위한 감정 탐구.
이 강좌를 아직 들어본 적은 없는 거죠?
네, 근데 아마 오늘 집 가서 듣지 않을까.
아, 바로 들어보고, 어, 이걸 꼭 듣고 총평 후기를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 자, 그리고
나만의 길을 개척하고 싶은 당신에게 정재원 유니브 대표 엠지세대가 원하는 진짜 콘텐츠는?
오, 아, 본인이 강의하실 것 같은데요?
이야. <laughs> 목소리가 아주.
<laughs> 목소리가 본인이 강의하실 것 같은데요? 어떤 것 같아요? 이 강좌 혹시 들어본 적 있나요?
아니요. 아, 사실 이 정재원 유니브 대표님이 연고티비랑 이런 거 하시는 유튜브로 하시는 분인데 개인적으로 굉장히 재밌고 흥미롭게 봤던 유튜브였거든요.
음, 유튜브를 하시고 있어서요. 음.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어떤 내용을 말하실지 되게 궁금해져요.
아, 약간 예상이 간다.
음.
네, 알겠습니다.
오. 자, 이제 서포터즈 분들이 아무래도 지금 LearnUs 콘텐츠를 다양하게 만들고 계시잖아요. 이제 두 분이 실제로 수강하셨던 콘텐츠들도 있잖아요. 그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강의를 하나씩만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네. 어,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강의는 모두의 건축 복도라는 강의인데요.
오.
그 복도가 저희 일상생활 어디에서나 발견할 수 있는 건축 시설이잖아요.
음, 음.
근데 거기서 건축적인 기능 말고도 사회적인 기능이나 뭔가 인간 사이의 관계적인 그런 의미들까지 되게 재밌게 풀어서 설명해 주시는 강의여가지고 어, 제 개인적으로 되게 인상 깊게 봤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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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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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어떤 분들에게 추천해 주시나요?
어, 어떤 분들이든 상관없이 남녀노소 상관없이 그냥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뭔가 인문학적인 요소 그런 것들 교양을 쌓고 싶은 분들이라면 되게 짧은 영상이니까 가볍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보실 수 있다.
네.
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재경 씨는 어떤 강의 추천해 주실까요?
어, 제가 강좌 제목이 기억이 안 나가지고 혹시 빨리 보고 와도 될까요?
네네. <laughs> 이거 애드립이야? <laughs> 우와, 와, 진심이야?
네, 진심으로.
<laughs> 알았어.
예, 아, 제가 빨리 보고 오겠습니다.
<laughs>
흥미롭고 펀펀한 피아노 첫걸음이라는 강좌가 되게 재밌게 봤는데요.
어, 네.
사실 거기 공개 과정이나 전문 과정 보면은 되게 이제 지식 정보 중, 그러니까 공부와 관련된 것도 되게 많지만 그런 예체능과 관련된 영상들도 많아가지고 개인적으로 되게 재밌게 봤던 것 같습니다.
음. 어, 어떤 분들에게 추천해주고 싶나요?
어, 성인이신데 뭔가 피아노를 시작을 하고 싶은데 약간 좀 고민이 되시는 분들한테 제일 적합할 것 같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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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취미생활로 즐길 수 있도록.
네.
아, 자. 오늘 두 분이서 함께해서 너무 즐거웠는데 어떻게 두 분은 어떠셨나요, 오늘 같이 한 시간이?
어, 저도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아, 네. 저도 너무 즐거웠습니다.
아, <laughs> 환하게 웃지 않아주는데.
아, 네. 아, 지금 하나 웃겨요.
<laughs> 자, 잊을만 하면 돌아오는 LearnUs 공부가 체질 탐구 다음 엠비티아이는 과연 누구일까요? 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같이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
안녕.